안녕하세요. 삼성리서치 AI 프로덕티비티 팀장 김상하입니다. 인공지능 에이전트 기반 업무 프로세스 혁신 및 생산성 향상이라는 주제로 오늘 발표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이미 에이아이가 일상과 업무 곳곳에 깊숙이 스며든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AI 에이전트 기술이 발전하며 이제는 에이아이가 단순 답변에서 human을 대신해 액션을 수행하는 agentic AI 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에이아이는 더 이상 먼 미래의 기술이 아니라 우리의 업무 방식을 혁신하고 생산성을 극대화하는 강력한 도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AI 에이전트란 단순한 자동화 도구를 넘어 자율적으로 목표를 설정하고 실행하며 학습하는 지능형 시스템입니다. 기존 자동화 도구처럼 정해진 규칙과 프로세스대로 동작하기보다는 마치 숙련된 직원이 문제를 해결하듯이 변화하는 상황과 환경에 맞춰서 동적으로 대응하는 형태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상황을 인지하고 추론을 통해 계획을 세우거나 판단을 내리며 다양한 외부 도구와 연동하여 작업을 수행하고 피드백을 받아 정정하는 형태로 문제를 해결해 나갑니다. AI 에이전트에는 단순 반응형에서 학습형까지 다양한 유형이 존재하는데요. 업무 특성에 맞게 최적화 시나리오에 적합한 AI 에이전트들이 개발되고 그런 에이전트 간의 협업을 통해 보다 복잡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제 AI 에이전트는 스스로 계획하고 실행하는 자율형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업무 자동화 단계에서 복잡한 프로세스를 자율적으로 수행함으로써 예측 불가능한 변수와 비정형 데이터가 가득한 비즈니스 현장에서 특정 한 단계만이 아닌 프로세스 전반을 AI 에이전트가 수행하며 업무 생산성을 높이고자 사업계 전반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AI 에이전트는 이천이십오 년을 기점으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특화 사례의 파일럿 단계에 머물러 있던 기술 장벽을 AI 에이전트가 탈피할 수 있는 핵심 열쇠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렇다면 agentic 에이아이가 이렇게 급부상할 수 있었던 기술적인 배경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거대 언어 모델의 성숙으로 볼 수 있습니다. 뛰어난 자연어 이해 능력뿐만 아니라 복잡한 문제를 분해하고 논리적 계획을 수립하는 추론 능력의 비약적인 발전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에이전트 framework 대중화로 볼 수 있습니다. LangChain, LlamaIndex 같은 오픈소스 framework가 대중화되고 orchestration 안에서 context engineering을 통해 엘엘엠 기반 에이전트들이 보다 원활하게 컨트롤되기 시작하였습니다.
세 번째는 상용 클라우드 플랫폼이 안정적이고 확장 가능한 인프라를 제공하며 수많은 SaaS 애플리케이션이 에이피아이를 통해 해당 기능을 외부에 개방하고 있습니다. 이런 외부 데이터 소스 및 에이피아이를 에이전트에 쉽게 연결할 수 있는 표준화된 방법이 등장하여 에이전트 개발의 복잡성이 크게 낮아지고 더 많은 개발자가 에이전트 생태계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누구나 쉽게 아이디어를 구현할 수 있는 에이전트 제작 도구의 등장으로 이제는 에이전트 제작이 보편화되고 다양한 에이전트가 활용되고 있습니다. 지유아이 기반 에이전트 제작 도구를 통해 drag and drop 방식으로 에이전트 workflow를 손쉽게 설계할 수 있게 되었고, 자연어 기반으로 요구사항을 정리해서 전달하면 에이전트 workflow를 자동으로 생성하는 제작 도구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비개발자도 코드 구현 없이 자신이 필요한 에이전트를 쉽게 제작할 수 있습니다. 화면에서 지유아이 및 자연어 기반 에이전트 제작 도구 실제 데모 영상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 기업에서는 다양한 AI 에이전트들이 이미 활용되고 있는데요. 사무 업무의 많은 부분이 자료조사와 보고서 작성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에 많은 기업에서 딥리서치 에이전트를 많이 활용하고 있는데요. 다수의 사내 문서와 웹 검색을 결합하여 자료조사 시간을 줄여주고 심층 분석을 통해 원하는 주제의 보고서와 발표 자료 초안을 만들어줍니다. 이를 통해 문서 작성 시간을 줄이고 문서 내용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또한 브라우저를 활용하는 에이전트의 등장으로 사용자가 보고 있는 웹페이지를 이해하고 이를 제어하는 에이전트를 통해 기업의 웹 기반 업무 환경에서 사람을 대신하여 업무를 대신하는 에이전트들도 개발되고 있습니다. 또한 코딩 AI 에이전트의 등장으로 개발자가 구현하고 싶은 기획안을 넣으면 코드를 작성해 주거나 문제점을 분석하여 이를 해결하는 코드를 제작합니다. 코드를 생성하고 분석하고 검증하고 리뷰하는 활동을 통해 개발자는 코딩 시간을 줄일 수 있고 코드의 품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최근엔 AI 쇼핑 에이전트가 등장하여 소비자를 대신하여 관심 있는 제품 정보를 알아보고 대신 구매해주는 형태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단순 제품 구매에 대한 답변 수준이 아닌 제품을 비교하고 추천하고 사용자 동의하에 실제 구매 액션을 수행하는 단계로 발전하였습니다. 이제는 사람뿐만 아니라 AI 쇼핑 에이전트에게 선택될 수 있도록 제품 정보를 노출하는 방식부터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고객 지원, 영업, 마케팅, 코딩, 운영 제조, 채용 등 산업계 전반 다양한 분야에서 AI 에이전트 혁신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AI 에이전트가 기업 도입 시 아직은 넘어야 할 산이 많이 남아 있는데요. 성능적인 안정성과 신뢰 외에도 보안과 거버넌스 등 가이드라인과 레거시 시스템과 데이터 연계가 잘 지원되어야 합니다. 또한 이를 받아들일 수 있는 조직 문화와 적응할 수 있는 교육도 병행되어야 합니다. 단순히 최고의 기술이나 플랫폼을 선택하는 것만으로 기업 내 생산성 향상이 보장되지는 않습니다. 성공적인 도입은 사람과 프로세스를 AI 에이전트와 어떻게 조화롭게 재설계하는지, 그리고 신뢰와 거버넌스라는 단단한 기반 위에서 어떻게 점진적으로 혁신을 확장해 나갈지에 달려 있습니다. AI 에이전트를 전략적 협업 파트너로서 인식 전환이 필요한 시점이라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